반갑습니다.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 우리 가까이 오지 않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 첫 시간 먼저 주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을 사로잡으시고 하나님의 존귀하시고 놀라우신 그 은혜를 함께 누려볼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가운데 친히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늘의 평안과 또 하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욥기 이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악인이 하나님께 얻을 분깃, 포악자가 전능자에게서 받을 산업은 이것이라. 그의 자손은 번성하여도 칼을 위함이요 그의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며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리니 그들의 과부들이 울지 못할 것이며 그가 비록 은을 티끌같이 쌓고 의복을 진흙같이 준비할지라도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그가 지은 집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을 것이며 부자로 누려니와 다시는 그렇지 못할 것이요 눈을 뜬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두려움이 물같이 그에게 닥칠 것이요 폭풍이 밤에 그를 앗아갈 것이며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질 것이며 그의 처소에서 그를 몰아내리라. 하나님은 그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던져버릴 것이니 그의 손에서 도망치려고 힘쓰리라. 사람들은 그를 바라보고 손뼉치고 그의 처소에서 그를 비웃으, 비웃으리라. 아멘. 이제 그 욥은 왜 자신이 까닭없는 고난을 당하고 있는지, 또 하나님이 왜 이렇게 침묵하고 계시는지 잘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욥은 세 친구와 모든 대화를 끝내면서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를 다시 한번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운 분, 의로운 분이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그 마음속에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욥은 그 세 친구들이 늘 했던 말이 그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 또 보응의 원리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 욥은 그들의 말했던 보응의 원리를 반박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악인이 거짓말을 하며 남을 속이며 이렇게 어, 어, 다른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잘 살고 있는가? 이에 대, 여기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욥은 그 세 친구들에게 어, 반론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자신이 어려움을 당하는 그것이 이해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이 왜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그렇게 남겨두시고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그대로 놔두시는가에 대해서 욥도 그런 말을 하면서도 늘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 친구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보응의 원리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면서 욥이 무슨 죄를 지었는 것인가, 그 지은 죄에 대해서 빨리 회개를 촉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욥은 그 모든 상황들을 정리해 보면서 어쩌면 자기 뜻까지 말했던 것의 그 이론에 대해서 좀 뒤집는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해서 욥은 철저하게 자신이 믿고 있다는 사실을 그 친구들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어떻게 나타나게 되는 것인가? 지금 현재는 보이지 아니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그 하나님의 공의로 이 땅을 심판하게 되실 것이고 다스릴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보면 하나님이 악인을 어떻게 공의롭게 다스리고 있는가? 처음에 욥이 말할 때는 악인들 봐라. 그들이 어려움을 다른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주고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거짓말하면서도 떵떵거리고 잘 살지 않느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했지만 이제 욥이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 자신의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의롭게 악인을 다루어 가실 것인가? 악인의 후손은 일시적으로 번성하지만 결국 망할 것인데 전쟁이나 기근이나 전염병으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보면 그 남은 자들은 죽음의 병이 돌 때에 묻히게 되고 그의 자손은 번성해도 전쟁의 칼에 다 죽게 될 것이고 그 후손은 음식물로 배부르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결코 악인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라 그 말입니다. 또 둘째, 악인의 부도 오래가지 못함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이 아무리 은과 금을 모아놓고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다 의인을 위해서 쓰여지게 될 것이다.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며 또 그가 남을 속여서 또 치부했던 그 모든 좋은 집들, 그것은 좀의 집 같고 파수꾼의 초막 같이 되어져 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 특별히 억울함을 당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다 갚아주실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부자로 눕지만 다시는 그렇게 눕지 못할 것이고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을 것이라. 그의 부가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부와 세상의 권력과 또 세상에 가진 이 모든 것들, 그들의 말하는 그 능력들은 초계와 같이 같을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다 날아가 버리게 될 것이고 하루아침에 불태워져 사라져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눈을 뜬 즉 아무것도 없으리라. 폭풍이 방에, 밤에 그들을 앗아갈 것이고 동풍이 그를 들어 올리리니 그는 사라져버릴 것이다. 그들이 가진 부와 그들이 가진 명성과 그들이 가진 모든 그 권세 권력들 하나님이 다 불을, 불어버릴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로 살지 못하면 여수룬아 내가 살찜에 내가 발로 찼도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것을 가지고 교만한 자들을 발로 차버릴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다음에 셋째, 악인들에게는 또 다음에 재앙이 들어닥치게 될 것인데 그들은 두려움과 재난 속에서 지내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가진 부와 권력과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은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릴 것이고 그것이 그들을 지켜주지 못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할 때에 악인은 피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가진 모든 것은 하나도 가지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악인의 파미를 보고 비웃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가진 것 때문에, 손에 붙잡은 것 때문에 자랑하며 그것이 그들을 지켜줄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하루아침에 그것을 다 쓸모없이 버려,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이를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욥은 이 일들을 말하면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그 마음속에 믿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옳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 눈앞에는 다른 상황이 보이지 아니해도 지금 우리 눈앞에는 악인이 잘 되는 것만 보이, 보이는 것 같이 생각이 듭니다만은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고 계십니다. 의인들의 간구와 의인들의 소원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의 소원들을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알지 못한 채 때로는 애굽을 의지하며 때로는 구스라는 나라를 의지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나라들을 다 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공의를, 공의로 세상을 다스린 하나님의 통치하심은 영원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 자신이 억울한 상황이 있지만 그 억울함을 하나님은 모른 척하지 않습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가 주님의 이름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까? 조금만 더 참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다 아시고 억울함을 풀으실 분이 우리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욥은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지금 그가 당하는 모든 환난과 또 고난과 이 어려움들, 그 친구들의 공박까지도 욥의 그 마음속에 참 그 다 담고 함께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우리를 위협하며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 안고 갈 수 있습니다. 힘들지만 그럼에도 안고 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선하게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비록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완벽하고 깨끗하게 완전히 처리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이 임할 때 악인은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의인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습니다. 끝까지 힘들지만 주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며 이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이해할 수 없고 이 땅에 살면서 감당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하신 의로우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들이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피곤하고 힘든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시는 신실하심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된 주의 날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와 경배를 주께서 받으시고 우리 마음에 하늘의 평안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